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고 축구 겨울 이적 시장도 개장한 가운데 소문만 무성하던 조규성의 유럽 진출이 결정되었습니다. 그것도 과거 첼시를 챔피언스리그 우승으로 이끌었던 감독의 지지를 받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지요. 안 그래도 카타르 월드컵을 통해 세계적 스타로 거듭난 조규성이 전 첼시 감독을 등에 업고 유럽에 온다는 소식에 첼시 팬들도 놀라고 있습니다. 기존에 소문이 났던 셀틱, 페네르바체와는 전혀 다른 팀들도 오퍼를 넣었다고 해서 더 놀라고 있는데요. 도대체 어디로 가길래 그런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즌 K리그 득점왕을 차지해 축구팬들의 관심을 받았던 조규성은 카타르 월드컵을 통해 세계적인 미남 축구선수로 거듭났는데요. 미모뿐 아니라 십육 강전까지밖에 치르지 못했음에도 각각 결승전과 삼 위 결정전까지 간 니콜라스 오타멘디, 유세프 엔 네시리와 함께 이번 대회 공중볼 경합 승리 일 위를 기록하고 이를 바탕으로 가나전에서 두 골을 넣는 등 뛰어난 경기력도 과시했지요. 스타성은 물론 경기력까지 검증이 된 조규성에게 유럽 여러 팀이 관심을 보이는 건 당연지사. 분데스리가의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스코티시 프리미어리그의 셀틱 에프씨와 프랑스 리그앙의 스타드 렌, 튀르키예, 슈페르리그의 페네르바체 등 각국의 내로라 하는 팀들이 조규성 영입을 시도한다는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나왔습니다. 네 팀의 유럽 축구계에서의 입지와 각자 처한 상황 등은 제각각이지만 모두 조규성에게 있어서는 큰 메리트가 있는 팀들이었기에 축구팬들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했지요. 그런 가운데 최근 조규성의 유럽행이 임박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소식을 들은 축구팬들은 다소 의외라는 반응이었는데요. 앞에서 언급된 네 팀이 아닌 전혀 다른 팀이랑 이어져서입니다. 거기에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명문 첼시에 빅이어를 안겨준 감독도 연관되어 있다니 말이지요. 그런 거물도 엮인 이적에 관심을 보이지 않을 축구팬이 어디 있겠습니까? 조규성의 유럽 진출을 돕기로 한 그 거물은 다름 아닌 로베르토 디 마테오 첼시 전 감독. 그가 최근 박지성 테크니컬 디렉터의 추천을 받아 조규성이 속한 전북 현대의 기술 고문을 맡게 됨에 따라 조규성의 이적 문제에 관해서도 다루게 된 건데요. 첼시 감독을 맡았던 십일 십이 시즌 에프에이컵 우승에 구단 사상 첫 챔피언스리그 우승까지 성공해 더블을 달성했던 디 마테오가 전북 현대에 온다는 것 자체로 축구팬들이 놀라고 있습니다. 이에 일각에서는 팬들 사이에서 반응이 안 좋은 김상식 감독을 유사시 자르고 감독을 맡기려고 고문으로 데려온 거 아니냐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지요. 그만큼 디마테오 전 감독의 전북 현대 고문 취임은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디마테오 고문이 조규성의 이적 문제를 맡게 된 가운데 그가 디마테오 고문의 명성에 힘입어 어느 팀으로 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더욱이 그가 감독을 맡았던 첼시는 현재 피에르 에메릭 오바메양이 부진하고 유망주인 아르만도 브로야가 부상으로 시즌 아웃이 되는 등 최전방 공격 자원 확보가 필요한 상태라 첼시 팬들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유럽 경험이 없다는 단점이 있지만 올리비에 지루가 있던 때처럼 제공권을 활용한 전술을 쓸 수 있을지 모르니까요. 그렇게 모두의 관심사가 된 조규성을 원하는 곳이 또 있다는 것이 튀르키예 언론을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자국 슈페르리그의 명문 갈라타사라이가 바로 그곳인데요. 먼저 이적설이 났던 페네르바체의 라이벌로도 잘 알려진 곳이지요. 주목할 점은 조규성이 그 페네르바체의 제안을 거절하고 택한 게 갈라타사라이라는 거. 튀르키예 현지 매체 아크삼은 갈라타사라이가 조규성 영입을 위해 전북 현대와 자리를 잡은 가운데 그가 페네르바체의 제안을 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이 보도는 오보인데요. 조규성이 속한 에이전시 관계자는 해당 보도가 나온 뒤 갈라타사라이든 페네르바체든 튀르키예에서는 아직 공식 오퍼가 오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대신 비아시아 지역에서 온 오퍼는 여러 있다고 해 유럽 여러 팀이 조규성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 건 맞다고 했지요. 또한 조규성이 이번 겨울에 이적할지 아니면 여름에 이적할지는 구단과 충분히 대화를 나누고 결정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는 전북 현대의 테크니컬 디렉터인 박지성의 조언에 따른 건데요. 박지성 디렉터는 조규성에게 유럽 구단들이 판을 다 짠 상태에서 아주 긴박한 전력 보강만 단행하는 겨울보다는 새 판을 짜는 여름 이적 시장을 노리는 게 유리하다고 말해줬습니다. 이 말을 그저 조금이라도 조규성 잡아두려는 속셈 아니냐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거고 아주 틀린 말이라 할 수도 없지만 박지성 디렉터가 이렇게 말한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북유럽 등 겨울이 길고 혹독한 일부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의 유럽 리그들은 여름에 개막해 다음해 봄에 끝나므로 시즌 개막 전인 여름 이적 시장이 대목인데요. 그래서 대부분의 주요 이적들은 여름에 이루어지고 겨울에 진행되는 이적은 각 팀 전력에 구멍이 생기는 걸 메우는 거라고 봐야 합니다. 따라서 시즌이 이미 한창 진행 중인 이 시기에 이적하면 가서 바로 주전 경쟁이 가능한 수준이 아니면 이도 저도 아니게 될 위험이 커지지요. 작년 일월 헤르타 베를린에 이적했다 부상 등으로 인해 몇 경기 뛰지도 못하고 지난달 K리그로 돌아와야 했던 이동준이 대표적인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시즌 개막 때부터 팀의 플랜에 함께할 수 있는 여름에 이적하길 권한다고 박지성 디렉터가 말한 거지요. 어쨌든 오보지만 페네르바체와 갈라타사라이가 조규성 영입을 두고 경쟁한다는 이야기가 나온 건 조규성에 대한 관심이 그만큼 뜨겁다는 걸 말해주는데요. 튀르키예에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온 거는 상무에서 복무 중이던 올해 초부터 현지 언론에서 베식타스가 조규성을 주목하고 있다는 기사가 나오는 등 예전부터 그를 지켜보는 팀이 여러 있어서입니다. 이 기사까지 놓고 보면 이스탄불을 대표하는 삼 대 명문 모두가 조규성하고 엮인 셈이 되는데요. 아직 정식 오퍼가 오지는 않았다고는 해도 이런 유력팀들과 관련해 조규성이 계속 언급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그가 뜨거운 감자임을 말해줍니다. 조규성 외에 다른 우리 선수들도 유럽 축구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조규성에게 관심을 보이는 걸로 알려진 셀틱이 이번 카타르 월드컵 예비 대표로 뽑혔던 오현규와 부산 아이파크의 신성인 권혁규에게 정식 오퍼를 넣은 것이 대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현규와 권혁규 모두 이천일 년생의 젊은 선수인데다 이미 상무에서 군 복무까지 마친 상태라 해외 진출에 걸림돌이 없지요. 오현규는 이번 시즌 수원 삼성에서 열네 골을 넣으며 팀의 핵심 공격 자원으로 자리매김한 상태. 권혁규도 상무에서 뛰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줘 먼저 유럽에 진출한 정상빈과 함께 에이에프씨의 이천이십삼 년 주목해야 할 아시아 선수 열한 명에 선정됐습니다. 해당 명단에 네덜란드 리그에서 주전으로 뛰는 스가와라 유키나리나 호주 대표로 이번 월드컵에 출전했고 최근 뉴캐슬에 입단한 가랑쿠올 등의 선수가 포함된 걸 보면 그가 얼마나 큰 기대를 받는지 알 수 있지요. 셀틱의 오현규와 권혁규 오퍼에 주목해야 하는 것은 이 둘이 조규성과 달리 아직 A매치에서 두각을 나타내지 않았거나 아직 A 대표팀에 뽑히지 않았는데도 오퍼가 왔다는 건데요. 이는 이들이 평소 리그에서 보여준 모습만 보고도 이들의 기량이나 향후 성장 가능성이 크다고 저들이 판단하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실제로 이둘 외에도 양현준이나 설영우, 엄지성 등 K리그에서 뛰는 여러 젊은 선수들이 유럽팀들의 관심을 받고 있지요. 권혁규와 함께 올해 주목해야 할 아시아 선수에 뽑힌 정상빈 또한 소속팀 수원 삼성에서의 활약을 기반으로 유럽에 건너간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프씨 서울에서 뛰는 이천 년생 젊은 수비수 김주성도 그중 한 명인데요. 이 선수도 오현규, 권혁규처럼 이번 시즌 상무에서 병역 의무를 다한 상태라 구단과 합의만 된다면 언제든 유럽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에게 관심을 보인 팀은 페네르바체. 조규성도 그렇고 양현준도 그렇고 여기에서까지 이름이 나오는 걸 보면 김민재로 한국 선수 맛을 제대로 보긴 한 모양이네요. 김주성은 올해 칠월 열린 동아시안컵 명단에 들며 홍콩과의 이 차전에서 교체 투입돼 A매치 데뷔도 한 유망주. 빌드업 능력을 갖춘 왼발잡이 센터백이라는 희소성 때문에 페네르바체를 포함한 유럽팀들의 주목을 받는 걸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거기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군 문제도 해결됐으니 더더욱 관심이 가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페네르바체는 이미 김민재의 뒤를 이을 어린 선수를 영입해둔 상태인데요. 현재 페네르바체 이 군에서 뛰는 조진호가 그 주인공. 조진호는 초등학교 때 미국 엠엘에스의 포틀랜드 팀버스의 초청을 받고 훈련에 참가했을 정도로 어린 시절부터 주목을 받은 영재인데요. 전북현대 유스로서 금산중과 영생고에서도 뛰어난 활약을 해 작년 우선 지명으로 전북현대 일 군 콜업이 유력시되었던 그는 삼월 페네르바체에 입단했습니다. 입단 후 유십구 팀에서 뛴 조진호는 주전 미드필더로 뛰며 열네 경기 삼 도움이라는 준수한 성적을 기록했고 이번 시즌에는 성인 이 군팀 경기에도 출전하고 있지요.
작년 시월에는 일 군 명단에 포함돼 함께 훈련을 하는 등 팀에서도 주목받는 유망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조진호가 김민재의 뒤를 이을 페네르바체의 한국인 스타가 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국내에 있는 여러 유망주나 젊은 선수들이 유럽팀들의 주목을 받는 현 상황은 조규성 등을 포함한 선수들의 유럽 진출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팀의 기술 고문으로 선수 시절에는 이탈리아 국가대표이자 라치오와 첼시의 주전, 지도자로서도 첼시와 샬케 공사의 감독을 했던 디마테오도 있으니 더욱 수월할 겁니다. 이미 여러 팀의 오퍼가 와 있다고 하니 정말 예상치 못한 팀의 제의도 있을 수 있지요. 어찌되었든 조규성의 유럽행은 시간 문제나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